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저 어저께보다 좀 늦게 나가죠. 지금 6시 한 반 정도 됐나? 아침 출근하면서 아주 그냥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이 너무 댓글을 잘 달아주셔서 제가 이게 좀 추가 설명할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일하면서 막 이게 정신없이 일하고 막 그때 이제 상황이 이제 빨리 작업을 해서 차를 빼야 되고 막 이래갖고 설명을 잘 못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댓글에 보시면 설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설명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설명이 잘 돼 있어서 그걸 보시면은 참고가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각은 6시 35분이고요. 오늘은 8월 13일입니다. 너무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참고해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 되지? 9.5. 좀 용도, 그러니까 사용 용도, 사용하는 용도에 좀, 약간 사용하는 사람을, 그 사용자, 그러니까 사용자들을 맞춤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좀 그렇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가 항상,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4.5, 5톤 막 이렇게 나온 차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정말 거기에 맞춰서 짐을 실으시면은 상관이 없어요. 모든 차는 자기 톤수에 찍혀 나온 대로 짐을 상차를 하시면은 큰 지장은 없어요. 근데 약간 요 지금 말씀하시는 영상 어저께 나왔던 차들, 그게 조금 애로사항들이 좀 많은 이유가 9.5예요. 9.5. 근데 현대차 같은 경우도 마력이 20인가 40밖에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마력이 그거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등치에 비해서 엔진 리터수가 너무 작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오일량이 비례를 하신다 보시면 돼요. 근데 또 오일량이 비례한다고 하기엔 좀 그런 게 아직도 볼보는 30리터를 고집하고 있어요. 유지하고 있어요. 신형들도, 큰 차들도 오일량이 30리터에서 자주 유지하고 있고, 피아트 방식도 거의 30리터에서 모든 걸 좌우하고 있어요.
지금 오일량이 늘어난 차는 벤츠도 30리터짜리에서 34리터짜리에서 거의 40리터로 늘어났고요. 신형들도. 만은 원래 이제 40리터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 현대도 40리터를 오일량을 유지하고 있고, 스카니아도 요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40리터로 up이 됐어요, 양이. 그러니까 오일 양이 up이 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엔진 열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열을 잡기 위해서 오일 양이 상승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시면은 그게 낫고, 그러니까 어떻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냐면은, 이게 오일이라는 게, 그러니까 어차피 양에 비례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오일이 15리터 밖에 안 들어가 그러면은 키로수를 쫙 당기시면 돼요. 말 그대로 남들 2, 3만 탄 때 나는 10,000킬로밖에 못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키로수를 줄여서 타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오일 양을 적다 생각들고 그러면 오일이 그만큼 빨리 산화된다 생각하시고 오일 양 교환 주기를 확 당기셔야 돼요. 그러면 오일이 많이 소모되는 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렇고 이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9.5톤 뭐 몇 톤 몇 톤, 이게 차라리 그럴 바에는 큰 차에다가, 예, 속 시원하게 큰 차에다가 그런 짐을 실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거예요. 좀 큰 차에다가, 그러니까 사이즈가 큰 거죠. 엔진이나 이런 게. 거기서 타이어를 사이즈를 줄이면은 얼마든지 낮게, 차고 낮게, 그리고 얼마든지 그거를 상차, 이 짐을 실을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되는데 꼭 굳이 10톤, 12톤, 뭐 19.5 이런 식으로 차를 사요. 9.5 이렇게 사갖고 거기에 꼭 굳이 또 짐을 또 꾸역꾸역 실어서 20톤, 27톤을 실어요. 그러니까 과적법 자체가 지금 국토부에서 얘기하는 과적법은 10톤, 40톤 이런 식이니까 10톤, 총중량 40톤. 그러니까 5톤에 10톤, 40톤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5톤에, 그러니까 차가 도저히 못 버티는 거예요. 이건 뭐 이게 빨리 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데, 해결책이라는 거는 요즘 얼마나 좋은 시스템이에요. 다 정말 저번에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아, 요즘 뭐 딱 검사증 있잖아요. 차량 번호 있잖아요. 차대 번호 있잖아요. 이걸 연동해 버리면은 딱 멋있게 딱 해가지고 톨게이트 딱 찍는 순간 딱 거의 과적 따위 앞에서는 천천히 기잖아요. 싹 인식되는 순간 컴퓨터가 딱 하는 거예요. 아, 얘는 4.5톤이니까 실중량 4.5톤을 넘으면 벨이 울리는 거예요. 과적했다고. 띠리링. 그래, 아우투반 딱 해가지고 축당 0.5 줘요. 말 그대로 10% 줘요. 10% 원래 주거든요. 그러니까 10톤이 벨이 울리는 게 아니고 고속도로하고 똑같아요. 아니, 저 카메라, 고속 카메라하고 똑같아요. 속도 위반 카메라하고. 60km에 찍히는 거 아니에요. 60km 위반 카메라예요. 그러면 70km에 찍히는 게 아니에요. 71km부터 찍히는 거예요. 똑같아요, 가족도. 10톤이라고 해서 10톤에 걸리는 게 아니에요. 10.9까지는 괜찮아요. 개법이죠. 그래서 11톤을 탁 벨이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10톤 딱 넘어가서 10.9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다가 11톤 딱 되는 순간부터 울어버리는 거예요. 11.1 찍혀도 울어버리는 거예요. 0.1에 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0.1에, 아, 나 0.1에 울었어 막 이러잖아요. 0.1이 아니에요. 그 앞에 1을 생각해야지. 1.1에 운 거예요. 1.1에. 톤을 오버한 게 1.1톤에 오버해서 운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딱 그렇게 딱 되면은 차가 무리가 갈까요? <laughs> 차가 무리가 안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생태계가 파괴가 안 되겠죠. 1톤은 1톤, 2톤은 2톤, 3톤은 3톤, 3.5는 3.5 이런 식으로 생태계가 파괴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하는 방식대로 하면은 생태계는 무조건 파괴가 돼요. 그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 생태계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우리 스스로가 지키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요. 근데 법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걸 지키라 그러면은 말 그대로 법 자체에서 아, 난 다 이렇게 하는데 왜 넌 이렇게 안 해? 막 이런 식으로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법을 바꾸려고 그래도 그 이익에 반하는 사람들, 말 그대로 축차 회사들부터 해서 여러 이전 또 이권, 거기에서 이권이 생기시는 분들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법 바꾸지 말라고.
난 축을 이렇게 달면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 이제 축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뭐라고 말씀드려야지, 내가 편하기 위해서 축을 단 거지, 이게 그 오너, 이게 뭐라 그러지, 운송업체, 그러니까 운송업체나 업주, 화주 쪽에서 좋으라고 이 짓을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 짓을. 근데 축이라는 걸, 그런데 그거를 굳이 이 축이라는 걸 다셔가지고 결국은 화주가 더 좋아요. 결국은 끝에 웃는 사람은 화주예요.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과적이라는 걸 하면서 지금 뭐 보니까는 어떤 분들은 이 짐을 실으면서 토사를 과적을 안 하면은 안 내보낸대요. 어느 지역인지 모르겠어요. 와, 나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자기 과적 벌써 세 번 걸렸다 하더라고. 아, 싫으면 나가래. 이렇게 짐 안 싣고 다닐 거면 나가래. 그렇게 이야기하는 업체가 있대요. 야, 그래서 속으로 와, 안 싫으면 되지. 와, 저걸 굳이 해야 되나? 근데 와, 그걸 보면서 느낀 거지만은 진짜 할 말을 잃었어요, 제가. 뭐 말 그대로 편법을 쓰는 수밖에 없어요. 뭔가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 네, 그런 걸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런 걸 보면서 저도. 근데 그거 어떻게 해요? 마음 아픈다 그래갖고 뭐 그거를 뭐 당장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그걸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이 생태계가 그렇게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우리를. 좀 그런 부분이 많이 마음이 아파요. 예, 오일이라는 건 있지 않습니까? 예, 갑자기 이제 과정 얘기로 나왔는데, 아씨. 그러니까 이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톤짐이나 이런 거, 이게 차 중량, 이게 크기 이걸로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글로 샌 이유가 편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무거운 걸 싣고 그걸 할 거면은 그만큼 큰 엔진과 그만큼 큰 하부와 그만큼 큰 하체, 그걸 버틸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자꾸 우리 스스로가 선택을 하면서 자꾸 싸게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말 그대로 4.5톤이나 5톤들은 왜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디스크예요. 그런 방식이 거의 없어요.
지금 신형들 보면은 거의 제가 알기로는 디스크지 드럼 방식 나오는 차 없어요. 그냥 대우하고 현대에서만 드럼으로 나와요. 근데 차값이 싸니까 무조건 그걸 해야겠대. 그래서 그걸 사야 된대. 다른 방법이 없대. 근데 보면은 드럼이야. 외국은 다 디스크인데 왜 아직도 드럼이에요? 그래서 4.5나 5톤에 디스크 수입차들 타신 분들 과열돼서 불났어. 그러면은 그냥 내가 짐을 과적을 실어서 과부하 걸려서 불났다는 생각은 안 하고 차체 결함이라 이거예요. 총중량이 몇 톤인지 한번 계산하고 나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과연 걔네들은 5톤에 4톤에 세팅해서 만든 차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 10톤에 20톤 넘게 싣고 30톤 넘게 싣고 축하중 10톤 이상 걸려 있는데 벌써 오버된 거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티코에 인원 정원수가 있잖아요. 거기에 씨름 선수가 수십 명이 타면은 10명 이상 타면 그게 버티냐고요. 티코에. 티코라고 하면 아실래나? 여하튼 오늘 설명하다 보니까 자꾸 얘기가 삼천포로 빠졌는데요. 여하튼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습니다. 만약에 9톤 사실 거면은 9톤 사지 마시고 좀 큰 마력대에 한 540이나 이런 정도 되는 마력대에 차라리 여기에 이제 그 운송업체 그 저기 메이커 회사에 주문을 해서 샤시 길이, 프레임 길이, 거기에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고, 스프링 못 쓴다고 그죠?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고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그렇게 옵션지를 그렇게 해가지고 차를 뽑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봤을 때 기장, 프레임 기장 이런 것도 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차를 사실 때, 미션은 12단 미션에, 내가 생각했을 때 12단, 16단 미션, 오토 미션에 뭐에 뭐에 요렇게 프레임 기장 몇에, 축 몇, 뭐에 요런 식으로 해서 나는 all 디스크 요런 식으로 해서 에어 서스펜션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차를 뽑아주세요. 이게 맞는 건데 그냥 거기에 맞춰서 프레임 길이가 이거밖에 안 돼요. 프레임 길이는 이거밖에 안 돼요. 특장에서도 이거밖에 안 돼. 이 이상은 다른 차들은 안 돼요. 이 차밖에 안 돼요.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잘못된 거죠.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여하튼 그렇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전운전 하십시오.